폐 PPF 필름은 다 제거됐고요. 다시 붙일 건데 여기 보면 자동차용 보호 필름이죠. 요걸 이용해서 붙일 겁니다. 이 필름은 겉속지와 바깥 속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를 살짝 벗겨내시고 여기 흰 종이를 띄어내신 다음 감아야 됩니다. 초집중.
깔끔하게 붙여야 돼요.
이렇게 초집중하셔서 돌돌돌 말아가면서 약간의 힘을 준 다음에 텐션을 유지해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붙여야 해요.
네, 거의 다 감아갑니다. 이렇게 마지막에는 손에 약간 힘을 주셔서 팽팽하게
꼼꼼하게.
감아갑니다. 이렇게 잘라버리고 완성! 완성된 LJ 버트대입니다. 기가 막히죠? 여기 엔드 캡까지 핑크로 딱 꽂았습니다. 보이시나요? 화요일 대물 광어를 위해 달려보겠습니다. 가자! 오늘의 승선배 제우스호입니다. 오늘 종목은 광어 다운 샷입니다. 지금 대천, 무창포, 그리고 이쪽 보련, 태안, 문어랑 갑오징어가 엄청 터졌는데 저는 다운 샷 갑니다. 저희 욜로피싱 모티브가 광어 다운 샷이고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낚시가 광어 다운 샷입니다. 많은 배가 외연도 쪽으로 광어 잡으러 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마리수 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비가 부슬부슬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오늘도 광어 한번 시원한 떵 입질 받으러 달려보겠습니다. 포인트에 도착했고요. 여기 외연도권 광어 물어 잡아볼 건데 지금 날씨가 매우 안 좋습니다. 하늘에 너무 먹구름이 많아요. 아, 이거 비가 오면은 촬영을 중단해야 될 것 같은데 제발 비가 깨까지 참아줬다 와주길 바라면서 던져봅니다. 오늘 처음에 제 최애 채비죠? 모토오일레드, 그리고 40호 뽕돌, 로드는 LJ2파워, 베이트 릴은 시마노 100PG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베이트.
낚근낚근 화이팅!
저 뭐야? 히트가 히트, 히트. 광어, 광어.
앞에 두개 뜨고 가. 수심 50m야.
아, 외연도에서 오랜만에 만난 첫 광어 좋습니다. 차이야! 한번 외칠까?
하시죠.
야, 속상해. 하지마.
사이즈가
그래도 킵이지 않을까. 어이구. 아야씨, 가자미가 나왔네. 아,
바늘에 걸렸다.
아, 떨군 거야?
가벼운데? 가볍지만 광. 아, 그렇지.
이건 좀 들어도 되는데 이거는? 이건 진짜 깻잎.
<laughs> 너 뭐?
티야? 너 티야? 너 티야?
<laughs> 불쌍하다.
자, 봉돌은 좀 무겁게 쓰시고 절대로 바닥을 긁지 마시고 어초 들어가기 전에 입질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고, 어초 들어가면 제가 얘기합니다. 어초 들어가요. 그러니까 막 바닥을 달려고 막 노력을 하지 마세요. 어초 나온다고 하면 들 생각을 하세요. 들 생각을. 그래야 밑이 안 걸립니다. 낚근 히트.
어느 정도 될 것 같아. 아니야. <laughs> 가벼워졌어. 아니에요. 작아 작아. 아,
내가 박근이야.
나올까? 안 나올 거야. 아이씨.
원래 좀
네, 들어뽕.
힘새는 괜찮았는데.
연줄대입니다. <laughs> 사이즈 아니야. 안 놔도 될 것 같아. 양호! 오가 허이야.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예. <laughs> 내가 나끈이야. <laughs> 나만의 유튜브 조행기로 고맙습니다.
뭐야 이거? 오씨, 내리자마자 광어다. 아, 가이드링 나갔어. 아, AS 받아야 돼.
낚은 히트. 지금 오늘 입질이 약 예민해서 그런 거야. 예민 입질이에요 오늘.
약간, 아, 죄송합니다.
그냥 쭉 들어봐요. 작으니까 쭉 들어봐요. 걸렸어, 걸렸어, 쭉 들어봐요.
내가 풀었어요, 풀어졌어. 풀어졌어.
아, 풀렸어요?
네.
풀렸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살짝 크로스 됐던 거예요.
네.
아.
뭐 올 때가 됐는데. 바닥 좋고, 로드 좋고, 베이트 릴 좋고, 선장님 좋고, 뭐가 문제일까요?
낚은 히트.
어, 이제!
선타 또 히트.
어이, 그래도 소스해?
이거 오자다. 가시죠.
내가 나끈이야! <laughs> 이렇게 바닥에 걸렸을 때는 세게 채지 말고 이렇게 조류의 반대 방향으로 살살살 달래주면 쏙 나옵니다. 한 번에 힘을 팍 줘서 빼려고 하면 바늘이나 뽕돌이 팍 박히기 때문에 뺄 수가 없어요. 외연도의 광어 포인트에 지금 문어 통발이랑 주낙이 너무 많습니다. 아, 이거, 아,
어, 낚은님 이제.
무슨 말을 못하겠네 이거. 내 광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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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이 더러운 바늘이야 이거 진짜. 아.
차이야! 차이야! 챔질이 문어만 하다 보니까 계속 허리를 제끼면서 챔질.
쭉 그냥 뽑아요?
<laughs>
10번. 뒤에 가봐. 그냥 놔두고.
내가 뺄게. 차이야! 크지는 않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하얘 보이지? 아까 물색이 좋아서 그런가?
쏙? 차이야!
오, 나크.
고기는 있는데 못 꼬시는 거예요, 다들?
근데 크지.
LJ네요?
예. 아, 조그만데?
뭐 바로 올라와?
조그매.
쏙 들어가네.
꼬리. <laughs> 다음번에 큰 거 잡으라고 <laughs> 라인을.
에?
나올 것 같아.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최고, 여태까지 오늘 중에 최고일 것 같아. 자, 잠깐만요. 그냥 끌어올게. 오. 차! 내가 나끈이야!
첫 번에 훌륭한 거.
네, 고맙습니다. 이런 쾅쾅 소리가 나야 되는데.
와.
낚시 잘해.
와, 힘봐.
어우, 딱.
똥했어요? 올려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Good.
아, 오늘 제우스에서 광어 다운샷 나왔는데 여기 외환도권에서 재미있게 낚시했습니다. 다만 갑오징어배와 문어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주낙 그리고 통발 포인트가 한정적이에요, 되게. 아, 지금도 주낙이 살짝 걸렸다가 빠졌는데 광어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개체수가 있는 것 같은데, 아, 포인트가 너무 한정적이지 않았나. 그래도 선장님이 배질을 잘 해주셔서 작은 사이즈지만 직광 채우고 돌아갑니다. 다음에는 천리포 팀스카이 갑오징어 광따 병행입니다. 그때 찾아뵙겠습니다. 화이팅!
아, 얇게 부탁드렸더니 사모님께서 아주 얇게 잘 떠주시고 계십니다.